연이 있나? 산이 연이 오늘 하루 마무리할 시간. 연이 있나 빨리. 있나세요. 너 몸 좀 봐. 연이 너 몸 좀 보라고. 오늘 하루 마무리할 시간. 잘 놀았지? 잘 먹고 잘 자고. 밥 먹으면서 사는 거야, 산이야? 우리 연이도 잘 놀고 잘. 아이고 또 먼지. 먼지 때문에 칼칼거리잖아, 연이야. 그러고 좀 놀지 말라고요. 알았어요, 우리 연이. 지지 묻잖아요, 지지. 연아, 그러고 좀 놀지 말아요, 제발. 온몸이 지지야. 산아? 산아! 산아! 엄마 좀 봐줄래? 어이구, 고마워, 엄마 얼굴 봐줘서. 오늘 하루 마무리 잘하자, 우리 산이. 우리 연이도야. 어, 바람이 많이 부네요. 먹구름이 장난이 아니에요. 날씨가 그닥 별로 안 좋네요. 바람도 불고. 이제 연이가 올 거예요. 연아, 연이가 이제 볼 거예요, 바깥에. 산아, 산이 일로 오세요. 이쪽으로 오세요, 산이. 산이 일로 오세요. 우리 산이는 뭐하니? 추우니까 안에 들어가서 놀자, 이제. 산이 앉아, 안에 들어가서 놀자요. 연아, 그거 좀 놔두고 가자. 지지야, 그거 놔두고 들어가자, 연이. 안녕, 예, 지지 안녕. 지지 안녕, 해, 빨리. 아, 지.
오늘 마무리 영상은 여기까지 끝. 이따가 봐요.